자, 천천히.
간니닌니 다이어리.
안녕하십니까? 주말 아침이 여지없이 밝았습니다. 오늘의 주말 모닝 라면인 풀무땡의 마라탕면. 파도 숑숑 썰어놨죠? 우리 간니닌니 파귀신인 거 다들 아시죠? 마라탕면 소스도 쭉 짜주고 아낌없이 한 방울도 남기지 않겠다는 자세로 영혼을 털어 짜주고 오늘 처음으로 시도해보는 라면입니다. 휘리릭 휘리릭 저어주면 끝! 오늘 아침 쉽게 합니다. 거의 모든 음식에 이 파는 무조건 필수! 간니닌니네 집 냉장고 한 칸은 파로 가득 채워져 있다는 건 안 비밀 비밀! 우리 집의 필수품인 삼양라면과 새로운 라면 마라탕면이 격돌합니다. <laughs> 두 가지 끓여주는 센스, 골라먹는 재미가 있죠. 꽤 매운데 잘 먹어요. 특히 간니는 또 매운 음식 엄청 잘 먹잖아요. 자, 모닝라면 든든히 먹고 이제 드디어 드디어 밀린 숙제를 합니다. 지난주 상황이기 때문에 개학 앞둔 주말이었고요. 방학 숙제가 정말이지 어마무시 밀린 상황. 이 녀석들이 그냥 마냥 놀았어요. 으이끄! 뭐라고요? 방학은 그냥 노는 거라고요. 우리 니블리 여러분들의 열화와 같은 합창 소리가 들렸다는 잔소리 잔소리 잔소리. <laughs> 학습지도 죄다 밀려있고 요즘 어떤 프로그램을 보니까 대치동에서 학원을 30개 이상 다닌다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여름방학 동안 처음 보는 이 공부하는 자세 아주 그냥 끝내줘요. <laughs> 참고로다가 말씀드리면 간니는 영어, 수학, 기타 끝! 닌니는 학습지 하나 끝! 아주 심플하죠? 그런데도 이 녀석들이 아주 그냥 학교 숙제랑 학원 숙제 장렬하게 밀려났습니다. 개학 앞둔 마지막 주말 하루 종일 방학 숙제만 하게 생겼어요. 어머, 방탄 응원 카드는 또 어디서 났대? 자, 열심히 해봅시다. 아자자, 파이팅! 어디서 물소리가 나서 가봤더니만 우리 닌니 진짜 마리모 샤워를 시키고 있었어요. 조심 조심. 오랜만에 들어보는 마리모 살아는 있는 거야? <laughs> 정말 오랜만에 들어봅니다. 마리모 흘려보내버리면 안 돼.
병 속에서 수초들이랑 장식들을 조심조심 꺼내고 물을 따르고. 헐! 닌니 양치컵에 놓으면 어떡해! 이그! 자갈들을 쌀 씻듯이 빡빡 씻어줍니다. 팍팍팍팍! 사뭇 진지하죠? 닌니, 매번 얘기하지만 우리 닌니 방이나 그렇게 깨끗이 청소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종류별로 이렇게 나란히 모아놓고 살살 문질러서 씻어주고 다시 깨끗해진 병 안으로 모든 재료들 쏙쏙 집어넣고 마지막으로 닌니의 친구 마리모의 입장 드등. 또 다른 병도 마저 청소합니다. 잘하는데? 엄지척! 닌니가 마리모 샤워시키는 동안 간니는 옷 싹 갈아입고 역시 밀린 숙제 중입니다. 오, 이런 자세 아주 아주 좋아. 흐뭇 흐뭇! 방학 동안 다이아 페스티벌도 참여하고 제주도 여행도 다녀오느라 사실 학원을 많이 빠졌어요. 오늘 간니는 마저 숙제를 다 하고 보강을 하러 학원으로 고고싱 해야 합니다. 간니 파이팅! 누가 보면 맨날 엄마가 공부만 시키는 줄 알아, 이 뉴스가. 암튼 고생하시오 간니 아자자! 닌니도 자세가 좀 흐트러져서 그렇지 마저 숙제를 합니다. 여러분, 제가 누굽니까? 공부도 공부지만 노는 것도 참 중요하게 생각하는 니블마마가 아니겠습니까? 개학 앞두고 물놀이 한번 가줘야죠. 오후에 잠깐 이모네랑 고기 구워 먹는 수영장에 왔어요. 얼굴이 타거나 말거나 물놀이를 엄청나게 즐기는 닌니. 사촌 언니 옌니랑 같이 즐겁게 물놀이하고 있습니다. 오, 수영 좀 하는데? 오. 무슨 폭포 마사지 받냐? 이그. 우리 옌니 언니 수영 잘하죠? 우리 닌니도 수영 꾸준히 해서 옌니 언니처럼 잘해보자꾸나. 간니 언니는 학원가 있는데 닌니는 수영장에. 차별이라고요? 그것은 아니 아니 아니에요. 간니가 학원을 본인 스스로 가겠다고 결정한 거예요. 사실은 얼굴 탄다고 수영장 안 간다고 한 거란 잔소리 잔소리 잔소리.
이날 잠깐 놀려고 만났는데 노는 것 보니 하루종일 날 샐 듯합니다. 물 밖으로 나오는 법이 거의 없는데 왜 나왔어? 새까맣게 타가지고는 으이그. 공놀이? <laughs> 저희가 갈 때 물놀이 도구를 가지고 가질 않아서 수영장에서 잠시 빌려준 공을 가지고 놀고 있습니다. 우리 니블리분들 거의 다 개학하셨죠? 아마 이 물놀이 영상 보시면 흐리릭 지나가 버린 여름방학이 많이들 생각날 듯합니다. 간니닌니 영상 보면서 여름방학 추억하기 이끼 이끼! 이모부가 열심히 놀아주고 계세요. 이모부 고생 많아요. 화이팅! 잠시 밖에 나와서 공놀이 해주고 또다시 물속으로 퐁당! 이 악어 튜브도 잠시 빌린 거예요. 미끄덩 미끄덩 중심 잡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그러다가 악어한테 잡아먹히면 어쩔 거야, 아이그! 옌니 언니가 역시 언니는 언니다. 니니 안 미끄러지게 잘 잡고 보호를 해주고 있습니다. 옌니 I love you 하트 뿅뿅! 으이크! 이번엔 아주 특이한 자세로! 오래 버티나 했다. 악어가 지쳐서 그런지 바람이 쭉 빠졌어요. 잠시 나와서 아이스크림도 하나 먹어주고.
여유봉 들고 있는 거.
그런데 여러분, 잠시 저 하늘을 주목해주세요. 저기 저 하늘에 손오공이 나타났어요. 손오공! 대박! 어째 구름이 저런 모양이 나올 수 있죠? 와, 저도 세상 태어나 저런 모양의 구름 처음 봅니다. 신기 신기! 손오공 구름 잠시 신기했다가 저녁 늦게까지 물놀이를 하고 돌아온 네네. 집에 와보니 우리 간니 학원 끝나고 와서 또 이렇게 마저 공부를 하고 있지 않았겠습니까? 어우, 오늘 꽤 착한걸? 앞으로 늘 이런 모습 보여다오 내 딸아. I love you 하트 뿅! 뿅!
오늘은 여기까지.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